지금은 마드가온 역에 가고 있어요. 이제 마드가온 역에서 코친으로 이동을 하게 되거든요. 근데 여기 또 택시비가 천오백 루피란 말이지. 이 가격이 진짜 맞는 건지 안 맞는 건지 이 의심의 눈초리를 도무지 피할 수가 없어요. 왜냐면 이만 사천 원이거든. 인도에서 이만 사천 원 택시비? 서울 끝에서 끝까지, 그러니까 한국 가격이랑 똑같은 게 말이 되는가 라는 것 때문에 제가 이 의심을 피할 수는 없지만 딱히 방법이 없기 때문에 그냥 내는 거예요. 어, 가격 흥정을 하려고 하면은 가격 흥정을 안 받아줘요. 그냥 가버려. 그래서 이게 야, 이 적당한 가격이 맞는가라는 그 의심을 지울 수가 없지만 선택권이 없으니까 아무튼 마드가온 역에 가서 인도의 일 등석 열차가 어떠한지 일 등석 열차를 한번 예약을 했습니다. 그래서 열세 시간 동안 기차를 타고 코친으로 이동을 할 거예요. Thousand five? Okay. Uh-huh. Thousand five. Okay. 어이구. Thank you.
Thank you very much.
Thank you. Bye. 열차를 타기 전에 어, 뭔가 주전부리라든가 이런 거를 사야 될 것 같아요. 일단 식사 먹을 거를 홈페이지에서 주문은 해놨거든요. 그래가지고 간단한 주전부리라든가 물 같은 거를 사야 돼요. 아따, 사람 많다. 어, 인도는 진짜 어딜 가나 사람이 많네. 넘쳐 흘러 사람이. 그 여기 마드가온 역은 호객이 없어요. 와우, 깔끔해. 너무 좋은데? 그리고 여기 relax zone 해가지고 어, 안마방이 있네? 어, 어, 좋은데? 제 기차는 여기서 지금 한 시간 반 정도 기다리면 되거든요. 어, 제가 한번 보고 싶었던 게 이거였어요. 택시 요금표. 여기서 보그말로까지 천 루피네. 그래, 어쩐지 많이 받는 것 같더라. 여기 봐보면은 보그말로 비치까지가 천 루피잖아요. 음, 그러니까 천오백 루피가 아니야. 오백 루피를 더 받은 거야. 이렇게 가격이 정리가 되어 있으면은 뭐 그냥 믿고 탈 수가 있는데 가격이 없으니까 그냥 달라는 대로 다 줘야 되고. 만 육천 원 돈이구나, 원래 적당한 가격이. 요 동네에 아무튼 뭐 택시 비용은 대충 요로 하답니다. 어, 참고해주세요. 이거 보여드리려고 여기까지 왔어? 저기 저 멀리에 레스토랑 하나가 보이거든요. 저기 가가지고 뭐 좀 간단하게 요기를 할 거를 찾아봐야 될 것 같아요. 델리라던가 뭄바이 요런 곳은 너무 북적북적 거려가지고 정신이 없었는데 여기는 조금 정신 정도는 챙길 수 있는 것 같아요. 뭘 파나 봐봐야지.
가격이 안 적혀져 있어. 레스토랑은 또 여기 있다는데? 뭐지? 이, 여긴 레스토랑이 맞네?
एक ही है, एक ही है। उधर खाना यही मिलेगा, इधर ही यही मिलेगा।
저기 가야겠다. 아유, <laughs> 아우, 여기서 대화하면은 힘들어, 힘들어. 어, 인도에서는 뭐 누가 와가지고 뭐 대화를 시도하려고 하면은 어, 하지 마세요, 그냥. 어, 그냥 뭐 알아먹지도 못하는 말을 자꾸 해. This one and chai. Do you have a chai? Yes. How much? fifty rupees. fifty. 아유, 이 테이블 닦지도 않고. 아우, 진짜. 아, 왜 이래 테이블을 안 닦을까? 이거 봐보면은 이 토스트를 계란물에 적셔가지고 쭉 이렇게 익힌 건 줄 알았는데 그냥 위에만 계란 프라이가 있어요. 인도식 계란 토스트. 그래서 안쪽에 아무것도 없어요. 와우. 제가 타야 되는 기차가 일공이일오 이건데 일곱 시 삼십 분 삼 번 플랫폼에 이미 도착해 있었어요. 아, 저 기차가 제가 탔어야 되는 기차예요. 저거를 계속 쳐다보고만 있었으니, 야, 어이가 없다, 어이가 없어. 어이가 없으면 맷돌을 못 돌려. 플랫폼 넘버 삼 번 마드가온에서 에르나쿨람까지 가는 거. Sorry, excuse me, madam. Uh, is this right?
देखो
에르나쿨람?
Ernakulam.
아, this one. H A one C nine. 아, this one.
Yeah, yeah, yeah.
아, lower. Okay, thank you.
हमारे साथ हमारी ticket है।
일단 화장실. 어, 화장실 상태. 이 정도면은 인도에서 그냥 하, 오성급이라고요, 그냥. 이거 봐보시면은 어우, 물도 시원시원하게 나와. 아유, 물 사가지고 와야겠어요. <clears throat> 에? 어어. 아, 저기 있다. 저기 가가지고 물 사고. Do you have a two liter pani bottle? two liter. Okay, thank you. 나름 또 센스가 있네. 일 리터 두 개를 줬어요. 원래 이거 이십 루피거든요. 이십 루피, 이십 루피 해가지고 사십 루피인데 제가 삼십 루피 줬잖아요. 이 리터짜리 물병이 삼십 루피를 하거든요. 그래서 삼십 루피를 줬는데 그냥 일 리터짜리 두 개를 주니까 뭐 제 입장에서는 완전 개꿀. 이, 이게 키가 삼 미터 정도 되는 사람한테는 이게 좀 힘들어요, 이거. 아이씨. 이, 이렇게 해야 되나? 해야 되나?
인도에 기차를 타실 때는 이 짐을 묶어놓을 수 있는 그런 장치가 있거든요. 그게 뭐냐면은 가보시면은 이런 고리가 있어요. 그래가지고 이거랑 자물쇠를 연결을 해가지고 도난 방지를 하도록 되어 있더라고요. 요렇게 해놓으면 된다고요. 제가 주문한 밥이 왔어요. 이렇게 왔어요. 요렇게 해가지고 갖다 주네요. 와, 배달을 해주시는구나. 인도에서 기차 여행 하시는 분들은 요 아이알씨티씨라는 앱을 꼭 하신 다음에 어, 잘 이용을 해보시도록 해보세요. 네, 인도 심카드는 무조건 필요해요. 이 앱을 쓰려면은. Yes. <laughs> 음, 저희 젓가락을 항상 신기하신다고요. 음, 그냥 샐러드. 입맛은 뭐지? 음, 그냥 닭고기. 닭가슴살 볶음밥이거든요. 어, 너무 맛있어 진짜.
आणि हो, यांनी चालू केलंय.
Yes, Taj Mahal counter. <laughs> Because
आपका सीट नंबर क्या है? Seat number nine.
Nine.
आपका ticket
Below side. 아,
yeah, Kathmandu.
cabin first A C. Come come come.
나.
You can booking first A C. This is second A C.
तुम लोग उधर जाओ। आपका ये ये just this seat, this seat.
아, this city is mine.
Yes yes yes.
아, nine.
हाँ वो nine come.
아, got it.
Okay okay.
여기 이 등석이었어요. 어, 나 일 등석인데 여기서 밥도 맛있게 먹었네. I, I thought this is the first class.
Second class A C. <laughs> This is second class.
아, 오케이. 내 짐 빼야 되는데?
Hmm?
어우, sorry, sorry, sorry. Sorry, sorry. 매우 sorry. 결국 저는 일 등석이었다. 뭐야? 왜 또 잠가? 아.
One second.
아, 어? Thank you, thank you. 문단속이 되는구나, 여기는. 신기해라. 일 등석을 또 보여드리자면은, 예, 문단속이 돼요. 계단으로 돼 있어. 올라가는 게. 그래서 밖에서 안쪽이 또 잘 보이지 않는 재질의 창문이거든요. 하나, 둘, 셋, 넷. 이 한 칸에 네 명밖에 없으니까 보안이라던가 안전에 더 집중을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좌석의 편안함은 똑같아요. 그냥 어, 좌석은 똑같아. 잠자기 전에 이빨은 꼭 닦아줘야지. 새 나라의 어린이는 이빨을 꼭 닦아줘야 된다고요.
Your channel?
아, JEONG Travel.
Huh?
JEONG Travel.
Where from?
아, Korea.
Korea. South Korea.
Yes, Korea. Yes, South Korea.
Yeah. I'm a, I'm also a Malayalam Mallu.
응?
I'm a Mallu.
아루. 아, 아루.
Hi.
음.
YouTube name?
어, my YouTube name.
Huh?
아, JEONG Travel.
From South, South Korea. South Korea.
음.
My friend.
여기 같은 방을 쓰고 있는 가족분들이 너무 어두운 걸 좋아하세요. 그래가지고 불이 다 꺼져 있는데 여기 일 등석의 문제 하나가 이거 있어요. 아니, 여기에 이 커튼 하나만 딱 있으면은 제 침대 쪽에 이 불을 계속 켜놓을 텐데, 아, 그게 조금 아쉬운 것 같아요. 뭐 어쩌겠어요. 그러면 여러분들 안녕히 계세요. 여기 이름이 어려운 에르나쿨룸 역에 열세 시간 동안 기차를 타서 도착을 했어요. 지금 시각은 아침 여덟 시 삼십 분. 어, 근데 여기도 뭔가 이 기차로 대중교통을 하는 것 같아요. 요런 기차 이거 뭄바이에서 봤었죠. 그래서 요런 거를 타고 댕기면은 되는 동네 같아요. 아, 고아보다 훨씬 낫네. 대중교통이 있네. 아, 그래. 좀 이렇게 대중교통이 있어야지. 어, 고맙게도 metro station이 또 있어요. Wow. 어, 아침짜이나 마셔볼까? 시간도 있는데. 보통 이런 거를 처음 먹을 때는 현지인이 얼마를 내는지를 보고 사는 게 제일 좋아요. 지금 십오 루피를 주셨죠? 그러니까 one chai please. 십오 루피라고 아주 정확하게 그냥 장사를 하시는 청년이에요. 인도의 밝은 미래. 오, 굳이 저렇게까지 할 필요가 있나? 못 떨어지게 주는 걸. 아, 뜨거. 와, 여기 양도 많이 주네. 나한테 안녕을 한 건가? 아, 저쪽에 다른 인도 청년이 <laughs> 저한테 인사를 하길래, 응? 다른 사람, 어, 뭐야? 우와, 우와, 우와. 여기, 여기. 이거, 이거 보이세요? 제프 콜린스? 한글로 적혀져 있네? 보세 상품인 건지 본인의 이름을 한글로 적으신 건지는 모르겠으나 제프 콜린스라고 아주 한글로 뚜렷하게 적혀져 있네요, 옷에. 제가 여기 근처로 잡아놔가지고 사실 걸어가도 상관은 없거든요. 또 여기 코친에 처음 오시는 분들은 여기 막바로 지하철역도 있으니까 뭐 지하철역 이용하시고 싶으신 분은 지하철역을 이용해 주셔도 될 것 같아요. 저는 사실 여기서 걸어서 십 분이면은 바로 숙소가 나오거든요. 근데 지금 급똥이 마려워요. 내 위장에서 지금 밀어내고 있어요, 막. 이 꼬마애 너무 귀엽지 않아요? 응. 아, hello.
너무 귀엽다. 아침부터 그냥 저를 귀여운 애들을 보니까 아, 코친에서는 뭔가 잘 될 것 같아. 한 사십 루피 정도 주면 될 것 같아요. 지금 우버에서 삼십삼 루피니까 그냥 뭐 삼십삼에서 사십 루피 이게 적정 가격인 것 같아요. 그냥 가시네. 여기는 저한테 묻지도 않아요. 아, 여기서 걸으면은 위장에서 좀 많이 밀어낼 것 같은데. 아, 이 코친이라는 동네가 저쪽 서부 쪽에 가면은 거기가 city center인데 그 시내 중심지가 대중교통이 하나도 없어요. 그래가지고 제가 그쪽으로 잡질 않았고 여기 메트로가 있는 어 이제 신시가지인 것 같아요. 제 예측으로는 이 메트로가 있고 한 거 보면은. 그래서 요 신시가지 쪽에 숙소를 일단 잡아놨거든요. 그리고 여기가 공항 가기가 더 편해가지고 일부러 이쪽으로 잡은 것도 있어요. 그리고 어 고아에서 너무 그 시골 깡촌에 제가 처박혀 있다 보니 이 어떤 이 차가운 도시 남자의 그 감각을 잃어버렸어요. 그래서 어 여기에서 이 도시 남자의 그 감각을 되찾으면서 어 좀 도시 남자답게 좀 지내고 싶어요. 지하철도 좀 타고 버스도 타고 어 릭샤도 우버로 좀 불러보고. 아, 이제 흥정 싫다. 그리고 천오백 루피는 대체 뭐냐. 아니 뭐 씨, 서울 가격이야 택시비가. Do you know Rich Hotel?
Which hotel?
Rich, Rich. 어, 어 깜짝이야.
എടാ ആരാ ബസ് ആരാണ്? പോണ്ട, പണിയുണ്ടോ? പണിയുണ്ടോ?
Rich Hotel, just a four minute. Do you know? Uh, no. Uh,
Hotel sir?
yes, Rich Hotel.
How much kilometer here?
일, one, one.
Three kilometer. One kilometer.
예.
Yes.
맞아, 한
Okay okay.
응? 뭐 오케이야. 가격, 가격. Price, price. Price.
Bye.
Price. <laughs> 아, 코리아.
You are from Korea?
어. 아?
Eighty eighty.
eighty? 아이, 에이. forty, forty, forty. 에이, forty. 에이, 뭐 eighty야. 저 아저씨 진짜. 아, 또 승질나게 해. 나 간다. 간다. 에이, 잘 있어라. 나 돈 아낄란다. 뭐 우버 가격에서 뭐 두 배를 뻥튀기를 해. 짜증나게. 이렇게 간 다음에 이제 이 아저씨한테 물어보면 되지. 아, do you know Rich Hotel? Price.
Price ഒരു seventy കൊടു.
<laughs> seventy. 아, I know price. forty, forty.
ആ Forty അവിടെ prepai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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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ഉള്ള prepaid ചീട്ട് എടുത്തരും.
forty. 아, 왜? 아, prepaid.
ആ അച്ഛാ ആ
아, prepaid. 아, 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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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prepaid.
Bye, bye, bye. 어, forty로 절대 안 가네.
Okay.
야, 이씨. 아, 다 복잡스럽다. 아우, 여기 나왔어요. 리치 호텔.
아, 여기 제가 예약을 깔끔하게 해놨다고요. 아주 그냥. Hello. Good morning. I booked uh, through Agoda.
Agoda. What's your name, sir?
네. 어, 방시정.
We don't have any C form. If you if you want to accommodate a foreign guest, we want C form. So license to accommodate a foreign guest, but we don't have that. We try to contact you, but it shows shows that you are from India.
Then, because I already pay out through Agoda, so then do I need uh, for another accommodation?
Yeah, I Uh,
Ah.
Okay, uh,
Yeah, yes, refund to me.
yeah, I will refund you.
Yeah, yes.
And please don't cancel in Agoda.
No, I can't cancel.
Ah, you don't cancel that.
Yes, <laughs> now no refundable cancel.
No. Ah, no, don't, don't cancel.
Yes, that's why I couldn't.
So,
응? 팔백. 어, 천구백육십이 나와야 되는데? 네? Look at this. one thousand nine hundred sixty rupee.
commission, commission, Agoda commission. That is.
Uh, is this my problem then?
Sorry?
Is this my problem?
No, not your problem. It's Agoda problem.
Then that was the Agoda commission fee.
Yeah, yeah.
Then why do I need to pay out Agoda permission to you? Hello? Yes, I have a problem in a property. Can't check the, my I D because I'm foreigner, so they couldn't accept my check-in. So I've got the refund. The problem is the Yes, yes, yes. Exactly. 이 친구들은 오늘 잘못 걸렸어요. 제가 고객센터까지 전화할 줄은 몰랐겠지. 아니 뭐 수수료를 지그가 꿀꺽 하려고 해. 내 문제도 아닌데. 지그가 예약을 못 받겠다고 한 다음에 수수료를 지그가 먹는 게 어딨어. 수...
Yeah, owner says to repay you two thousand.
어?
It's okay, fine.
아, yes, yes. I give a change.
That's okay.
아, it's okay. I, I want to exactly.
Ah,
이것이 바로 한국인의 정확함이다.
thank you.
계산은 정확해야지. 이러면 제가 낸 돈을 다 받은 거예요. 해결 완료. Thank you.
About.
뭐 아무튼 이렇게 깔끔하게 또 끝냈어요. 돈과 관련돼서는 굉장히 엄격해야 된다라고 저는 항상 교육을 받아왔기 때문에 저쪽 호텔에서는 이천 루피를 주고 거스름돈을 굳이 안 받으려고 했지만 저는 꿋꿋하게 거스름돈을 줬어요. 아, 깔끔해. 아우, 마음에 들어. 자, 이제 숙소를 어디로 잡냐? <laughs> 아, 나 사람 많다.
Where you want to go?
아, 호텔. I'm looking for a hotel.
You want, you go to the ne- next hotel and they want
아하. 아, 오케이, 오케이. 아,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come with me.
오, 이 아저씨도 나를 또 안내를 해주시네. 아, 어, 여기도 뭐, 나쁘, 어, 여기 rich잖아.
ഉണ്ടല്ലോ അല്ലേ?
They go footpath, no?
아하.
You go to straight that footpath, they have.
아하. 아, 오케이. Thank you. Thank you very much. 걸어 댕기면서 숙소를 잡기는 또 처음이네. 목적지가 없어진 아이에스티제이의 멘붕 상태. Hello? I didn't reservation, so can I ask for a price?
Oh, are you from, sir?
Uh, Korea.
Actually, one procedure, sir, C four.
또 돌아댕겨야 돼. 받아주는데 아무데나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 이거. 우와, 여기, 여기 많아요. 여기 뭐가 많아. 어. 일단 이쪽에 가봅시다. 뭐 일단 한번 물어보자고요. 어. Hello, I'm from Korea. Do you?
Huh?
I'm from Korea. Do you accept foreigner?
So for now we have a property, third one, sir. This feathers, sir, third one.
Feathers doesn't doesn't accept.
Property, yes, we are same property.
Yeah.
We don't have. Uh,
Then do you know where is accept foreigner?
there's a green life. You got it?
Ah, Green Life.
Uh, they will provide.
Mm, they will accept me.
Yeah, yeah. I, I just informed and uh, arrange.
Oh, okay, okay. Ah, okay. You check it. Ah, okay. Thank you.
Arrange this.
Thank you. Oh, thank you.
Thank you, sir. If you need auto or something, you can just take it.
Bye.
It just walking distance.
아, okay. No problem. Bye. 아우, 인도의 미래는 저런 청년들에게 달려져 있는 거예요. 어? 요렇게 깔끔하고 친절하고 얼마나 좋아. 에이, 저 앞에서 꺾으면 돼요. 인도 꼭 오세요. 와, 진짜 너무 아름답고 너무 좋아요. 어, 너무 상큼해. 아, 뭐 이 숙소 체크인조차도 컨텐츠가 되는 나라. 와우. 가격이 칠칠일 루피거든요. 대충 칠백칠십일 루피니까 만 이천 원 돈. 어, 가격 괜찮네. 아무튼 여기 호텔 그린라이프 여기는 받아준다고 했으니까. Thank you. Thank you.
Good morning.
Good morning. Good morning. Uh, I'm from Korea.
Okay, okay.
So, uh, yes. Uh, I'm already so many look around all over the accommodation.
Okay.
Uh, can I recording for me?
Oh, okay, okay, it's fine.
Agoda. Is more cheap.
Uh, uh, we are not accepting that uh, online.
Oh, yes.
Uh,
Yes, can I?
yeah. We are not accepting that uh, online uh, bookings.
Hmm?
Not accepting that online bookings.
Hmm?
We are not accepting online bookings from here.
No, no accepting.
Ah, not accepting.
Uh, uh, how, how can I cancel this one? 여긴 또 온라인으로 받지 않는데요. Could you please cancel this?
So, uh, uh, but uh, non-refundable.
Then just uh, blow up my money.
Ah,
Huh?
<laughs>
Sorry,
What do you say?
Oh yeah.
Uh, then just uh, could you please uh, refund this amount to me?
Uh, we don't have uh, we we don't get this amount.
I can do.
You are paying paying through the app. The app want to refund you.
Well, no refundable.
Uh, app. I don't know about this app. Uh, which app this is? Oyo. Uh, why did you book through online? Pay cash through online.
I already pay out. <laughs> Agoda.
Yeah, you, you have to pay here.
I mean Agoda.
Sure. So I can't understand you clearly. That's why the problem is that. Huh.
eleven A M.
Pay through Agoda. So where is my money then? How I can't refund as well?
So many issues in your Oyo customers because
Then my money is just flow. Just uh, explode. Uh-huh. My full name is Guangzhe Zhang. Yes, Green Night, Hotel Green Life. Uh, this problem is I booked Green Life, but they didn't accept my reservation and don't refund to me. No, I couldn't. No, I couldn't. They don't accept. Mm, okay, then just uh, could you please cancel my reservation? Uh, okay, okay. I'm waiting for that. What is your name?
Faisal, Faisal.
Faze. His name Faze. Oh, okay, okay, okay.
You can directly pay there. Pay.
But I don't have an Indian bank.
Oh, that's the issue.
I'm foreigner. How can I make the Indian account?
Yeah,
그러니까 여기 인도에서는 이걸 제삼자랑 따지지를 않으면은 이런 식으로 눈 뜨고 코 베이는 거예요.
അൻപത്
그 막바로 아고다에 전화를 하니까 뭔가 해결을 해주려고 나오잖아요, 지금.
ആ ലൈബ്രറിക്ക് അൻപത് ഗസ്റ്റ് വരുന്നുണ്ട് കിയർ വെച്ചേക്കട്ടോ.
아까까지만 해도 환불 안 해준다 막 그런 거 얘기를 하다가, 아니 나 그럼 여기서 묵지도 않는데 의미가 없잖아. <laughs> 아침 여덟 시에 도착을 해가지고 지금 시간이 열한 시예요.
Is that your name?
Ah, yes, that's my name.
Okay, okay. We have received that booking. Uh,
Do I need to pay more? No need. No, no need to pay more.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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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I said.
Okay, but, but uh, you need not to cancel this booking.
Yes, yes. 아, 오케이, 오케이.
Okay, if you cancel, we have to charge.
오케이.
Yeah, just
아, 오케이. 바로 이렇게 해결이 됐어요. 결국 제가 예약한 가격으로 해줬어. 싸우니까. 인도에서는 여러분들이 스스로 해결을 하려고 하지 마세요. 음, 에어컨도 있고. 어, 나름 또 되게 깔끔하네. 어디 나한테 천 루피를 더 받아먹으려고 해. 승질나게. 오씨, 화장실도 깨끗. 그래서 여기서 이제 한 가지 알게 된 사실.
인도에서는 현장 예약을 하면은 외국인이라서 그런 건지 아니면은 뭐 어떤 건지는 모르겠지만 돈을 더 받아 먹으려고 합니다. 근데 온라인 사이트에서는 훨씬 더 싸게 가능해요. 근데 온라인 사이트에서 예약을 한 거를 안 받아주려고 해요. 그래서 고객센터에 전화 통화까지 해가면서 바꿔주니까 그제서야 그 온라인 사이트에 나와 있는 가격으로, 뭔가 이게 제 생각에는 이런 third party 사이트에서 너희들이 판매를 하는 가격에 주지 않을 경우에 페널티를 주겠다, 뭐 요런 게 있으니까 아무래도 저에게 제가 예약을 한 가격으로 이런 방을 하나 준 거겠죠. 아, 이제 코친에 드디어 체크인을 했습니다. 지금 시각 열한 시 십일 분. 아, 아침 여덟 시 삼십 분에 도착을 해가지고 이제서야 체크. 아름다운 인도. 와, 이런저런 이벤트 사건 사고가 조금 있었지만 코친에 잘 도착을 했다라는 인사를 드리며 그러면은 오늘도 영상 마치겠습니다. 모두들 안녕히 계십시오.
하나만 주세요. 눈을 감고 귀를 닫고 손을 묶고 걷지 않고 아무도 모르는 곳에 날 데려가줘요. 생각.